안녕하십니까, 주식탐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종목은요, 금양그린파워라는 종목이에요. 금양그린파워 제가 세 번을 찍었거든요. 이 영상을 지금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영상인데, 제가 이제 첫 번째 영상에서 매수, 매도, 특히 매수에 관한 위치, 그리고 매도에 관한 위치, 기본 전략을 조금 말씀드렸어요. 두 번째에서는 제가 이 구간 buy sell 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서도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이 제공이 되었습니다. 지금 세 번째 영상인데, 지금 제가 이제 두 번째 영상에서 말한 buy sell 해야 되는 구간에 진입했다 라면서 이 예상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재매수 위치는 어디인지, 이슈 이런 것들 아직 안 끝났거든요. 이런 것들 조금 다룰까 합니다. 여기에 좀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매수 시점 어디냐, 익절 구간 어디냐, 타점 어디냐, 이런 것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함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말씀드리다시피 여러분들의 인정을 받으려는 사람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주는 이유는요, 그냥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저 뭐 무료 봉사하는 거 아니에요. 무료 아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게 이게 보답이에요. 이게 보답이고요. 이걸로 인해서 저는 여러분들께 인정을 받는 거예요. 이 새끼 좀 하네. 이거의 목적을 두고 있는 사람이에요. 좀 안타깝거든, 사실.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워요. 이쪽에서 이제 영상 찍으면서 하는 사람들이 헛된 희망 주고 이런 거 주기 싫은 사람이에요, 저는. 정말 진실로만 이런 것들만 하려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야 여러분들한테 인정을 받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거면 됐다 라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금양그린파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은 4848 하는 구간이에요. 4989, 4989 하는 구간인데 어느 구간에서 사고 팔아야 되느냐겠죠. 이 구간이에요. 그리고 여기 12,500원에 대한 부분. 그래서 찍으면 여기서 삼각수렴 나온다고 해서 4989, 4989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4989. 그럼 여기서도 팔아야 되는 구간이에요. 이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왜냐? 삼각수렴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잖아요. 윗꼬리는 뭐다? 매도세다. 즉 지금 매도세가 윗꼬리가 길게 나오고 있다는 거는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즉 매물에 대한 소화가 덜 됐다. 아직 안 됐다. 상승하기 이르다. 아직 빠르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 삼각수렴 구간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삼각수렴 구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구간을 잘라 먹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어때요? 저가 매수한다고 치더라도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는 대략 이제 이 정도 될 거예요. 11,500원에서 12,000원. 목표가가 우리가 사고팔고 해야 되는 buy sell 구간. Buy는 계속해서 저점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셀, 팔아야 되는 구간. 여기는 일정하죠. 즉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짧아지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최초 이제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여기서 올라왔고 내려왔기 때문에 또 다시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구간에서 사는 것도 나쁘진 않은 선택이에요. 왜? 지지가 아직 남아있잖아요. 여기 추세에 대한 지지, 캔들 지지, 이평선 지지. 이평선 지지가 조금 낮긴 하지만 21선에서 그래도 아직 살아있는 상황이에요. 이 형광색이 10,300원 부근에서. 그러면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지금 10,500원, 다시 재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10,500원에 대한 위치가 다시 나오고 있어요. 이 자리에서 다시 또 반등이 나오겠지만 이 자리에서 윗꼬리가 길게 나온 만큼 지지부진하게 움직일 가능성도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지지부진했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빼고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고가놀이 패턴 나온다면 이때 노려보는 거예요. 오히려 비싸더라도 12,110원 요 부분이겠죠. 대략 12,100원 부근, 대략적으로 12,000원 부근, 12,000원 부근에서 단기적인 고가놀이 패턴, 고가놀이의 박스권, 이 패턴이 나오면 우리는 이 자리에서 노려본다는 거예요. 이제 이 자리에서 빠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 조금 더 빠질 수 있어요. 21선이 이렇게 서서히 올라오고 있는 추세긴 하더라도 이렇게 올라오겠죠. 얘는 주가가 내려왔으니까 이렇게 서서히 내려오겠죠. 그리고 얘는 얘보다 높으니까 살살 올라올 거고, 그럼 만날 거예요. 그러면은 이 자리에서 아무리 낮게 잡아도 11,500원 위치거든요. 이 자리는 조금 어중간해요. 차라리 여기서 확실하게 고가놀이 패턴 만들면서 매물대 돌파, 이 시점에 한번 들어가 보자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금양그린파워라는 종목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 종목은 재료 이슈, 재료와 이슈, 실적, 차트 다 나와주고 있어요. 제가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이 네 가지거든요. 이 네 가지를 정말 주의 깊게 봐요. 차트적으로 올라오더라도 실적이나 재료, 이슈 이런 것들이 받쳐주지 못한다면 이건 3일천하예요. 그리고 반대로 실적, 재료, 이슈가 있더라도 이것들이 차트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상승 나오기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공략했던 종목을 한번 예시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로. 저는 이런 종목을 들어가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BHI라는 종목이거든요. 제가 이날 들어갔어요. 이날이 10월 24일이었어요. 여기에 제가 여기에서 들어갈 수 있었던 거는 차트, 재료, 실적, 이슈였어요. 이걸 보고 들어갔는데 재료, 실적, 이슈는 같이 움직여요. 같이 움직인다기보다 하나로 묶어야 돼요. 재료가 뭐냐? 그 회사의 주력 사업이죠. 혹은 신규 사업. 실적은요, 이 주력 사업과 신규 사업에 대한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수 있는지 이것들을 보셔야 돼요. 이슈, 주력 사업과 혹은 신규 사업, 이런 재료들이 이슈를 받고 상승이 나올 수 있느냐예요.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이슈인지 아닌지, 즉 이게 찐인지 아닌지, 짭인지 찐인지 짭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바로 실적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 분석을 이게 실체에 대한 유무, 이거를 판단을 해요. 기본적 분석이 뭐 누군가는 기본적 분석이 답이다, 기술적 분석이 답이다라고 하는데 저는 실체를 보는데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야지 이슈 타고 차트 타고, 아무리 실적이 좋고 이슈가 만들어져도 차트가 안 만들어지면 주가는 상승 못해요. 그리고 차트가 아무리 좋아도 실적이나 이슈 이런 것 다 좋아도 실적이 받쳐주지 못하면 이건 3일천하예요. 이슈 받고 그냥 끝난다고. 예를 들면 삼부토건 같은 거, 이런 것들 실적 안 나오니까 상장 폐지 실질 심사 맞고 지금 정지당해 있잖아. 금양도 마찬가지예요. 레버리지 쓰니까, 레버리지 써서 어찌저찌 근근히 이어가는데 실적이 안 나오잖아. 실적이. 2차전지 한다고 해서 뭐 계약만 해놨지. 여기서 생산해서 2차전지 관련해서 실적 나온 게 없잖아. 이런 것들은 그냥 금방 빠져버린다고. 어떤 미친 아저씨 때문에 저거 하긴 했는데 주가 펌핑 나오긴 했죠. 그런 종목은. 근데 이런 실적이 받쳐줘야 돼요. 실적. BHI 실적 한번 보시면요. 물론 여기서는 보시면 여긴 안 나왔어요. 여기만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연간으로 놓고 보더라도 여긴 안 나왔어요. 그렇죠. 추정치까지 나왔겠지. 그런데 여기서 연간 매출이 상승을 하고 있어. 사업 보고서를 확인을 해도, 그리고 여기에서 219억이 나왔는데 당기순이익 196억 나왔어요. 큰 차이 안, 10% 오차죠. 순이익과 영업이익하고 차이가 크지 않다. 이런 거는 지금 2020년도 이런 거는 일회성, 단발적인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어쨌든 실적이 나와줬다. 그리고 차트적으로 돌파 나왔어요. 매물대 소화, 매물 소화, 갭상승.
그리고 고가놀이 패턴. 매물 소화했고 갭상승으로 띄워놓고 매물 소화하고 거기서 또 소화시키려고 고가놀이 패턴 했어요. 여기서 물량 얼마 안 나왔죠. 일정해. 거래량? 매도세? 없어. 그러니까 차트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돌파 때. 이거 간다. 그리고 이슈. 원전. 다들 아시다시피 원전 SMR이에요. 근데 분명히 이슈는 있어요. 원전에 대한 이슈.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전력 부족하죠. 이런 이슈들이 나와 있었고, 실적 나와 있었고, 실적 나오잖아요. 실적이 있다. 그럼 이걸 타고 충분히 갈 수 있었고, 요쯤에 뭐가 나왔냐? 트럼프. 이런 것들을 조각조각, 조각을 이어 붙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의 시나리오를 만든 거죠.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 어떤 시나리오? 상승. 이러면 움직이겠다. 판단이 쓰니까 돌파 때 타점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을 한다고요. 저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물론 저보다 주식 잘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이런 관점을 다 보고 매매를 하는 전업 투자자예요. 제가 이거 이제 타점을 말씀드려야 되겠죠. 솔직히 제 자랑하는 것 같아요. 별로 안 좋아해요. 물론 제가 이런 거를 맞추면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이긴 해요. 근데 별로 자랑하고 싶진 않은데 제가 10,500원에 사서 17,000원에 팔았어요. 이 종목. 5일선 깨지는 위치에서. 이때까지는 52주 신고가 영역이니까 신고가 패턴이란 말이에요. 52주 신고가라서. 그럼 어차피 지금 5일 거래서 5거래일 박스 쳤죠. 고가놀이 패턴. 그러면 5일선 타고 간단 말이에요. 이 종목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5일선 타고 간다고. 5일선. 그럼 5일선 매매 기법 써야죠. 5일선 매매 기법 쓰니까 이탈 나오니까 또는 손절을 하겠죠. 근데 저는 여기서 잡았잖아. 그러니까 익절한 거야, 여기서. 단순해요. 저는 여기서 올라갔다가 확인하고 먹는 경우도 있지만 앞전에서 잘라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요런 자리에서 매도가 나갈 수도 있겠지만 요런 자리에서도 매도 나갈 수 있어요. 요런 자리에서도 매도 나갈 수 있는 거고. 저는 요런 패턴을 좋아하긴 하죠. 정석이에요, 이건. 5일선 매매 기법. 다들 아시는 기본이에요. 기본 중에 기본이야. 단기 매매 기본이에요. 이런 것들에 대한 타점을 잡아드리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매매하시면서 수익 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010-6518-5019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타점 제공합니다. 이 종목뿐만 제가 이제 먹었던 종목이긴 하지만 앞전에 대한 뭐 지금 제가 영상 나갔던, 영상 촬영했던 종목들 혹은 촬영할 종목들, 그리고 변동하는 타점, 이런 것들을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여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6518-5019로 구독 한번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요. 타점 제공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로 돌아와서요. 금양그린파워 이제 본격적인 매매 전략을 조금 말씀드려야겠죠. 매매 전략 과연 무엇일까? 이 종목 매매 전략. 자, 아까 말씀드렸던 12,500원 돌파예요. 제가 보는 거는. 그런데 12,500원에 대한 돌파, 저는 이걸 가장 강력하게 봐요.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가격 영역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12,500원에서. 그럼 이 자리 481선 부근부터 시작해서 11,500원에서 12,000원 부근, 11,500원에서 12,000원에 대한 부분, 이 부분, 요 자리에서 고가놀이를 한다? 박스권을 치는 이 고가놀이가 나와주면 이때 들어가시라는 얘기예요. 이제. 그리고 혹은 12,000원, 500원, 12,500원 돌파 시 돌파할 때 돌파 타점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는 저점에서 잡더라도 추가 매수에 대한 효과를 보기가 어려워요. 이 추가 매수에 대한 효과 과연 무엇일까? 흔히 말하는 물타기예요. 물타기. 즉 평단가 낮추는 거예요. 다만 물타기와 분할 매수는 좀 차이가 있어요.
무분별하게 하는 게, 계획성 없이 하는 게, 아 이쯤이겠지 하고 하는 게 물타기라면, 추가 매수는 분할 매수의 하나의 관점이에요. 분할 매수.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날 영상을 찍었어요. 그리고 앞전에 이때쯤 영상을 찍어서 제가 공약을 해드렸었거든요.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렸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를 이제 넘어가는 걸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어디를요? 12,500원을. 이걸 넘는 거를 보면서 추격을 해야 되는 위치예요. 제가 왜 여기서 4989, 4989 했을까요? 수익의 극대화예요. 다만 이제는 어느 정도 수렴이 끝난 상황이에요. 변동폭이 줄었어요. 오히려 지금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캔들의 몸통만 났을 때는 요만큼이고 꼬리의 중심값을 놨을 때는 요 정도예요. 얼마 차이 안 나요. 몇 퍼센트 차이 안 나요. 소폭이에요, 소폭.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률이 약해질 수밖에 없죠. 평단가는 조금 약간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효율을 노렸으니까 여기서 먹고 우리 요 정도에서 한 20% 약간 좀 안 되는 수익을 일주일도 안 돼서 5거래일 이내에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잡아야 될 위치는 이제는 12,500원 돌파 타점 잡아야 된다. 제 말대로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또 다시 올라가면은 큰 상승 나올 수 있어요. 어디까지? 17,500원까지. 이것도 보수적으로 잡아서 17,500원이고요. 왜? 여기서 매물대 한번 소화시키긴 했지만 여기에서 여기까지 걸린 시간이 한 1년 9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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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월, 한 8개월. 여기서는 1년이 넘었죠, 지금. 그럼 여기에 있던 물량들은 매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요 자리가 매물이다. 매물, 매물. 여기에 있던 물량들은, 여기에서 물린 물량들은 여기서 받아 먹었죠. 그리고 여기서 받아 먹었어. 그럼 여기에서 매도할 사람들은 여기서 팔고 안 볼 거란 말이에요. 올라가네. 매물. 그리고 여기 지난번에도 여기 올라왔으니 이번에도 올라올 거야 라는 심리에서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었어요. 즉 지금 이거에 대한 매도 거래량, 최근에 매도 거래량을 봤을 때는 여기가 더 많아요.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아직 매물 소화가 완벽하게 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완벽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러면서 돌파 때 오히려 이 종목은 지금 이제는 돌파가 유리하고요. 기존에 이제 이런 자리에 계셨던 분들은 만약에 이 근처가 왔다, 17,000원쯤 올라왔다, 라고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는 내가 약간의 손실을 보더라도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보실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가 소화를 시키고 다시 재차 올라가려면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다만 우리가 여기서 12,500원에서 노렸을 때는 저가 매수, 아직까지는 저가 매수 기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17,500원까지 충분히 노려보면 한 50% 정도의 수익률은 빠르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전에 이제 사갖고 비중 없으신 분들은요, 이제는 12,500원에 대한 돌파 타점 노리면서 추세를 끌고 나가는 이런 전략을 취하면서 이런 스탠스를 취하는 것이 좀 좋지 않겠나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제 또 타점에 대해서 모르겠다, 아무리 설명을 해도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010-6518-5019라고 위에 번호 보이시죠? 여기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 혹시나 이제 종목명에서 이 종목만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종목명 보내주세요. 지금 금양그린파워 찍고 있으니까 금양그린파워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파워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거 확인하면서 매수 매도 이 매매에 대한 타점을 제가 무엇으로 보내드리냐, 문자로 보내드린다. 그런데 이게 비용이 있나? 비용은 없습니다. 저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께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떤 걸로요? 이 주식으로요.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인정을 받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좋은 종목 뽑아갖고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리겠다라고 약속드리면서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나 보겠습니다. 오늘 금양그린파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